야, 멋진데. 햇볕이 비치는 부분과 그림자진 부분, 그리고 산이 날카롭게 날이 세워져서 이렇게 침식이 됐습니다. 산페드로 아타카마는 칠레 북부에 위치한 작은 오아시스 도시로 아타카마 사막 한가운데 자리하고 있습니다. 산페드로 데 아타카마는 원래 아타카메뇨 원주민들의 중심지였어요. 이들은 농업과 광물 교역으로 생계를 유지했습니다. 이 근처에 포카라 데 키토로 같은 요새 유적지에서 그들의 건축 기술과 방어 시스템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. 15세기 말 잉카 제국이 이 지역을 정복하며 영향을 미쳤습니다.